물질적인 걸 중시하는 사람들 있잖아, 주변에 한 명씩은.
어.
그런 사람들 조금 어렵지, 소개시켜주는.
그러니까 뭐 그거를 뭐 좋아하는 건 나쁘진 않는데 그거를 평소에 막 계속 얘기해.
그치,
나는 막 결혼하면 불가리로 꼭 해야 되고 음. 결혼식장은 어디로 꼭 해야 되고 나는 결혼할 때 프로포즈는 뭐 샤넬 꼭 봐야 되고 그런 거 이제 평소에 들으면은 아 얘는 소개 안 시켜줘야겠다.
그치.
알아서 잘 찾아봐라.
맞아, 맞아, 그치.
약간 이런 느낌인 거지.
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 소개팅 시켜주고 싶지 않은 사람, 이 사람들에 대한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걸로.
어, 재밌겠네.
주변에 친구들 솔직히 한 명씩 어 절대 내가 얘는 내 여사친 누구든 간에 얘는 절대 나 소개시켜주기 싫어 하는 애들 한 명씩 너도 있...
절대 안 된다. 어, 진짜 여자 밝히는 스킨십 많이 하는 친구가 있어.
음,
아, 예.
그러니까 얘가 아 뭐 술만 먹으면은 막 스킨십하고 어, 어 이성한테만
이성한테만 한다는 거지?
아,
그러면은 아 얘는 소개시켜주면 안 되겠다.
성절하지 못해.
근데 걔는 그렇게 하는 게 되게 친근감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내가 주선하는 사람 입장으로는 별로 소개시켜주고 싶지 않은 사람이 되는 거지.
음, 그치. 아, 근데 그런 거 있잖아.
이, 이성을 밝히는
나는 내 친구를 소개시켜주고 싶지 않는 사람을 생각한다면은 그 주변에 여자가 많고 단톡방에 여자로 이렇게 그 사람 입장에선 다 친구지만 그런 사람 솔직히 소개해주고 싶지 않지.
어, 어. 아 미안하지, 미안하지.
어, 그치.
괜히 그런 사람
그치.
그렇지.
소개시켜주면은 내가 난감해져 그건 진짜.
맞아, 맞아. 음.
그리고 그것도 있어. 내가 한 번은 소개시켜준 적이 있는데 상대방이 뭔가 재밌는 얘기를 하거나 뭐 드립을 쳤거나 이러면은 보통은 이게 되게 웃어주고 공감해주고 하잖아.
그래 뭐 웃, 웃어 웃어주거나.
근데 약간 좀 싸가지 없게 하는 친구들이 있어.
아 소개팅 자리에서 그런 사람 있어?
어, 그런 사람도 있어. 그러니까 꼭 소개팅
아, 아.
아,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어도 어, 어, 그치.
어, 어.
좀 싸가지가 없잖아. 그런 친구들은 다시는 안 시켜주지.
그래, 그 예의가 없는 거야.
안 시켜주지. 어,
근데 나는 그건 싫어. 그, 그런 사람은 안, 안 되는 것 같은 게 약속 시간을 안 지키는 사람이랑 거짓말 많이 하는 사람.
어. 아, 거짓말 많이
거짓말.
근데 이거는 나는 내 주변에서 봤는데 안 고쳐준다.
하는 사람.
이건 진짜로.
맞아, 진짜 안 고쳐진다.
어, 진짜, 진짜 안 고쳐.
아, 그리고 또 내가 소개 많이 시켜준 사람으로서 그런 사람도 싫어. 뭐냐면은 자기만의 세계에서 진짜 막 빠져서 사는 친구들은 별로 소개시켜주고 싶지가 않아.
음, 그치.
음 맞아 맞아.
주변에 혹시 그런 친구 있나?
근데 너무 그런 거죠. 취미적으로 뭐 애니메이션이라든지 아니면 피규어 이런 쪽으로 빠져있는 친구들 있잖아.
음, 음, 음.
뭐 영, 막 그런 영화라든지 본인들이 이렇게 사상에 빠져있는 사람들을 인생에 이성은 이십이고 그게 팔십인 거야.
그러니까 다 그런 걸로만 보이고.
그런 사람 소개를 시켜주면은 결국에 헤어져.
아, 어찌.
결국에, 왜냐면 결국에 그 소개시켜준 친구가 밀려나. 그거에 대해서.
아,
그치 그 문제로 결국 헤어지지.
그니까.
음, 음. 그
아,
그치.
문제로 안 되고.
그렇게 되면 커뮤니케이션 같은 경우에도 뭐 그 사람하고 뭔가 대화를 해야 되는데 이 사람은 사, 사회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
그래. 사회성이 떨어지는 거지.
아, 맞아. 그 사는 데는 공감이 중요하고
그러니까.
맞아.
티키타카가 되고 해야 되는데 뭐 얘기했는데 막 딴 얘기하고 있으면.
진짜. 그치?
내가 뭐 그냥 뭐 간단한 거라도 여자들은 쇼핑 좋아하는 사람 많잖아.
음.
근데 그런 사람들도 나는 조금 소개 안 시켜주고 싶어.
음,
그러니까 어, 내 친구가 쇼핑 너무 좋아하는데 이게 소개시켜주기 좀 그렇다.
아,
어,
어,
그거 말고 아무것도 관심이 없어.
왜냐면은 이제 뭐 데이트, 어, 데이트 할 때 아무 관심, 뭐, 뭐 상대방 뭐 액티비티 한 것도 하고 싶고 뭐 이렇게 뭐 하고 싶은데 그런 걸 아예 관심 없고 쇼핑만 하려고 하고 뭔가 그런 것만 하려고 하니까.
아, 아. 쇼핑 얘기해서 생각난 건데 명품을 진짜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
어. <laughs>
그런 친구들은 소개 별로 안 시켜주고 싶어.
아, 그래.
맞아.
이게 물질적인 걸 중시하는 사람들 있잖아, 주변에 한 명씩은.
어.
그런 사람들 조금 어렵지, 소개시키기.
그러니까 뭐 그거를 뭐 좋아하는 건 나쁘진 않는데 그거를 평소에 막 계속 얘기해.
그치?
나는 막 결혼하면은 불가리로 꼭 해야 되고 뭐
음,
아,
어 뭐 뭐 뭐 뭐 뭐는 뭐 해야 되고 결혼식장은 어디로 꼭 해야 되고
어, 맞아, 맞아.
음, 무조건 강남에 좋은 데서 해야 되고.
어 나는 결혼할 때 프로포즈는 뭐 샤넬백을 꼭 받아야 되고 막 이런 것들 있잖아. 그런 거 이제 평소에 들으면은 아 얘는 소개 안 시켜줘야겠다.
그치.
알아서 잘 찾아봐라.
아, 그, 맞아, 그치.
약간 이런 느낌인 거지.
이거를 연장선으로 가면은 이성을 간판으로 생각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아예 소개를 못 시켜주겠어.
맞아.
그러니까 나를 이 사람을 트로피로 쓰려고 하는 사람이면은 소개시키면 다른 사람한테 너무 미안할 거야.
맞아. 조건이 너무 많은 경우.
어,
음, 맞아.
조건이 너무 많은 경우.
그러니까 본인의 조건을 생각 안 하고 너무 높은 조건을 찾는 사람들 있잖아.
음,
맞아.
그런 사람들은 좀,
맞아.
음. 전체적으로 자기가 좋은 사람이 되면은
맞아.
맞아.
알아서 어, 소개시켜주고 싶어지고, 어, 그리고 자기가 바라기만 하면은 전체적으로 점점 연락이 끊겨간다.
알아서 사람들이 오지. 맞아, 맞아.
음, 맞아, 맞아.
바라기라만 하면 안 돼.
이렇게 해서 오늘 소개시켜주고 싶지 않은 사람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 다음번에 다른 주제로 한번 해보도록. 모두 안녕.
안녕.
안녕.